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도감을 다 채우면 골드기지, 다이아기지, 레인보우 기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최초로 레인보우 도감을 완성해 레인보우 기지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일반, 희귀, epic, 전설, 신화, brain god, secret 총 83개의 brainrot을 훔치거나 직접 얻어서 도감을 채워야 합니다.
아니, 뭔 생각을 하는 기가 며칠이 걸릴지 모른다.
우리는 불가능이라는 게 없잖아. 근데 웬일로 허상이가 미션을 안 주냐?
그러게. 허상이 로블록스 접속해 있는데.
거기 접속해보자. 허상이다. 앞에 누가 있는데?
집 조금만 구경하면 안 될까?
뭐 좋아. 허상은 잠깐 쉬러 갔으니까 구경만 하는 거야.
허상 이놈이 평소에 우리를 너무 괴롭혔잖아. 한 대 좀 때릴게.
<laughs> 3층도 올라가 볼까, PMY.
그래. 뭐야, 3층에? 우리 이거 털까?
그치만 아래는 심해가 있는데.
난 어차피 admin이 있기 때문에 제압하면 돼.
준비됐지, 피!
Grande combinazione.
물론이지, 캥. Admin 바로 쓸게. 메롱. 바로 삭제할게. 빵.
분명 후회하게 될 거야.
빵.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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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내가 잠깐 자리를 비운 동안에 내 부하를 폭행한 것도 모자라 나의 레인보우 brainrot까지 훔치고 삭제시켜. 너가 지금 무슨 짓을 한지 아는 게냐? 레인보우 도감을 채우는 거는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참으려고 했는데 너가 스스로 미션을 받게 만드는 건 최소 10만 로벅스 이상 쓸 수도 있고 역대급 지옥의 맛을 볼 수 있는 미션 5가지를 준비했다. 레인보우 도감을 다 채우는 동안 5가지의 미션을 전부 다 수행해야 될 거다. 실패한다면 너의 실체 얼굴 사진을 뿌리겠다. 날 건드렸으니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지 않겠나. 첫 번째 미션은 안 알려줄 거다. 내가 너한테 왜 알려줘야 되지? 너가 뭔데? 아, 참고로 10시간 안에 첫 번째 미션을 못 깰 시 미션 실패다. 아마 10시간도 부족할걸. <laughs>
미션을 안 말해주면 어떻게 깨?
빨리 도감을 채워보지. 미쳐도 못 깨면 알려주겠대.
무한현질 빔!
Odin din din dun.
오딘딘딘둔. 갱시 살려면 사.
잘 먹겠습니다.
Odin din din dun.
다이아 골드는 많이 나오네. 오, 떴다. 10분에 한 개 떴는데?
이거 진짜예요?
Fluri flura.
플로리 플로라
Coco fanto elefante.
브레인까지 나왔는데.
필요 없어.
Tralalelo tralala.
오, 떴다. 레인보우!
Cacto hippopotamo.
넌 우리랑 가자. 갓 크로피토 뭐야. PMY 3초 나왔다. 3, 2, 1.
아, 도감 2개 채웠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가능한 도전 맞아요 이거?
그럴 줄 알고 로블록스 계정 3개를 더 준비했어. 그러면 내 계정 포함해서 총 4개를 한 번에 돌릴 수 있단 말이지. 1만 로벅스씩 충전하고 왔습니다. 4개 계정에 4배 다 썼습니다. 이제부터는 존버 시작! 뚜비나 두 번째 한 개 떴어.
어, 있어 없어. 그래서 저거.
도감에 없어.
오, 레인보우다.
어, 레인보우.
프리코 카멜론.
Frigo Camelo.
어, 나이스.
첫 번째 계정에 레인보우 떴습니다.
뭐야, 뭐야, 못 떴어?
레오야.
나이스. 무지가 이렇게 잘 나오네, 생각보다?
진짜 할만해. 우리 레인보우 기지 한국 최초로 보는 거야. 오, 시크릿이다. 잡잡잡잡 사후르.
오, 대박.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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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레인보우가 아니야.
그니까.
레인보우다. 냐. 갱스터 푸테라.
Gangster Futera.
야호!
호비다. 이거 신화 레인보우야.
와, 신화 레인보우다.
와, 이게 떴다고?
와, 나이스.
야, 또 레인보우다. 바나나.
와, 바나나.
바나나 돌티니타. 라바카 뿌르르 떴는데?
라바카 플랄르가 떴어?
바로 팔까?
하나.
Trippi Troppi.
어, 딘딘딘.
Cappuccio Turbo 3000.
삐까 번쩍한데?
겁나 이야.
Giraffa Celeste.
쥐라파 세르바르바.
야.
사토니노 프르르 야.
Tigre Tigre Frutonni. Bambini Crostini.
테테테테 사후르.
뜨뜨뜨뜨 사우르.
Pasta Sahur. Boneca Ambalabu.
보네까 암바라붐 냐뇨냐뇨 빔 냐뇨뇨.
Niro Golubiro. Coco Fanto Elefanto.
코코판토 엘레판토.
Carker Car Cur Cur. Las Vaquitas Saturnita.
유빈이 비자니니.
유빈이 비자네네.
유빈이 친구 아니야?
<laughs> 내 친구야, 저거. <laughs>
Tralalita Tralala.
트랄라리타 트랄라.
어, 여자 트랄라구나.
맞아. 남자 버전 있고 여자 버전 따로 있어.
Pandaccini Bananini. Borbaloni Lulli Lolli. Chimpanzini Bananini.
진짜 많이 열심히 모았습니다. 2층 진짜 많이 모았죠. 3층 도감해보면 합성으로도 얻을 수 있는 브레인롯들이 있거든? 합성 50번 이상 하면서 레인보우가 한 개도 안 떴거든? 그렇다면 레인보우끼리 합성을 해보는 거야.
그럼 레인보우가 나오려나?
나도 궁금하거든? 짜잔, 시크릿은 1포야. 아! 레인보우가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여태까지 다이아를 합성해서 얻은 적이 있거든? 그냥 레인보우도 확률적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가자!
Strawberrelli Flamingelli.
첫 번째 미션은 10시간 안에 레인보우 도감 50개를 채우는 것이었다. 9시간 만에 레인보우 도감 50개를 채우다니 대단하군. 하지만 이런 미션이 내게 더 있다는 사실. 두 번째 미션은 알려주기 싫은데 도감 70개를 채우면 알려주지.
Nuclearo Dinosauro. Piccione Macchina.
Los Orcalitos. Tipito Pitaco.
예, 물론. <laughs>
Los Crocodilitos.
와, 얘 세 마리 왜 이렇게 귀엽냐? 효빈이 세 마리는 아니네.
Matteo.
마테오, 마테오, 마테오.
Ballerino Lololo. Tracodu Cotulu della Peladustus.
이름이 되게 길어. 타프라프라프라프라프라프라프라 갱신 바보.
뭔 소리야?
Blueberrini Octopusini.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효빈이 아니야?
<laughs> 받았어.
와, 갱씨 이거 봐봐.
완전 내 취향 브레인롯인데.
갱씨 취향이니까 별론데?
Bulbito Bandito Tractorito.
냐!
Espresso Signora.
냐!
Bombardini Tortini.
봄바르디니 크로코디니.
Trulimero Trulicina. Lionel Cactuseli.
<laughs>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Cavallo Virtuoso. Ballerina Cappuccina.
발레리나 카푸치노. 와, 시그마 보이.
Sigma Boy.
지금 시그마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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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Cicleteira Bicicleteira.
<laughs> 얘 이름 왜 이렇게 길어? 치크라 체리라 치크리 체리 좋아. 갱씨 드디어 70개다.
예, 드디어 70개다.
도감 70개를 다 채웠다니 며칠은 훌쩍 지난 것 같은데. 물론 내 알 바는 아니고. 아무튼 두 번째 미션은 너의 인간관계부터 망가뜨려주지. 현재 너가 가장 친한 그런 일이 있지 않나. 1대1로 불러서 레인보우 브레인롯을 털고 눈앞에서 삭제해라. 너도 내 레인보우 브레인롯을 삭제했으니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지 않겠나.
사장님, 기지 오래간만에 보러 왔어요.
기지 있는 거 별로 없어.
사장님, 3층 좀 보고 싶어요.
짭짭짭짭짭짭짭짭짭 사후르를 좀 보여줘야겠네.
저 손 좀 대도 돼요?
한번 들기만 해봐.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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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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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내 인생이란 말이야. 내 인생을 갈아넣은 시크릿이라고 PMY. 아니 PMY 쟤나.
야! 효빈아, 안녕.
아, 안녕.
너 뭐해 여기서?
나 여기서 시크릿 기다리고 있어.
이거 다 주라.
이거 내 거야? 내가 줘야 되는 이유를 5가지만 설명해봐.
우리 효빈이는 못생겼고 밥도 잘 먹고 잼민이야.
안 줘?
간호법이지.
근데 이거 내가 어렵게 구한 거라서 안 돼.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잠깐만, 잠깐만. 피해와.
Las Trapiberitas.
야! 효빈아 미안해. 빵!
어?
갱씨 메롱 구경해도 돼?
어? 빠라바람빰.
갱씨 얘 뭐야?
내가 엄청 엄청 고생해가지고 그 시크릿 럭키 블럭 알지?
나 줘.
못 가져간다 이건.
냐냐 파워 비임. 뭐야, 나 왜 갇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털어.
Tortugini dragonfruit.
갱씨 미안해. 야,
진짜예요, 이거? 아니, 아니, 이런.
미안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구도인데? 아니지?
빰!
예, 예, 예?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laughs> 뭐 도감도 깨고 오히려 좋지 않겠나. 세 번째 미션은 이젠 정말 말도 안 될 거다. 포기하고 싶다면 포기해. 시청자들은 너의 얼굴을 궁금해할걸. 세 번째 미션은 합성을 77번 이상 해봐라. 럭키 세븐이다.
12시간 후에는 브레인롯 훔치기가 업데이트 됩니다. 이번에 신규 브레인롯이 10개 이상 추가가 된다고 하거든요. 현재 도감을 10개만 채우면 끝이지만 업데이트가 되면 추가로 도감이 늘어나기 때문에 일단 합성은 잠시 미뤄두고 빠르게 도감 채우는 걸로 목표하겠습니다.
Tucanno bananno.
얘를 어떻게 갖고 있지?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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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야,
Gatatino neonino. Orangutini ananassini. Urubini flamenguini. Zibra zubra zibralini.
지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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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Sabatino penguino.
쌈마니뇽 펭기뇽 냐뇨냐뇨냐. 야, 두 개 남았다. 두 개만 더 채우면 되거든요? 아! 개수가 증가했어. 안돼, 안돼. 개수가 증가했어. 안돼, 개수가 증가했어. 합성에서도 확률적인 레인보우 브레인롯이 나오기 때문에 77번 돌려보면 한 개쯤은 나올 겁니다.
रात ये जवान, दिल में तूफान, नाचो और गाओ, गीतों में खो जाओ।
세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로벅스만 날리셨네. 끈기 있게 85번을 돌렸는데 레인보우 한 마리가 나오지 않았구만. 너도 참 운이 꽝이군. 네 번째 미션은 5만 로벅스 이상 써라. 60만원 정도는 할 텐데 언제든지 포기하고 싶다면 말해. 도감 90개를 채우면 엄청난 선물을 주지.
제가 현재까지 로벅스 얼마나 썼냐면 행운 2배 23번 구매했고요. 행운 4배 24번 구매했고요. 합성은 안 기다리고 바로바로 했기 때문에 199 로벅스 85번 냈습니다. 부섭은 4번 구매했고요. 총 46,934 로벅스를 사용했습니다. 대략 3,000 로벅스를 더 써야 되거든요. 도감을 채우면서 써봅시다. 와, 새로 나온 brainrot인데 레인보우야.
세상에.
Leru leru lerule.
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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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Pipi potato.
<laughs> 여기 날만한데요?
나이스.
예.
와, 갱씨 이거 봐봐. 레인보우 연필이야. 갱씨 잘봐. 중앙에서 레인보우 뜨는지 안 뜨는지.
봐봐, 봐봐.
Tartaruga cisterna. Breste patipo.
브레드 빠삐폼. 음료수 한잔 할래요?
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 여기서 레인보우 만난다.
야,
Bisonte Giuppiter.
어때? 삐까번쩍하지?
<laughs> 야.
Dul dul dul.
야, 아이고 사랑님 감사합니다.
Los bombini.
그래 그래 그래, 가져가도록 해.
도감 90개를 모은 걸 축하한다네. 가져가서 한번 까봐라. 세연이라는 분이 기부해준 거라네.
1층, 2층. 와, 이걸 다 어떻게 얻으셨냐? 아니, 특성이 4개인데?
성이 4개라고?
우선 다 갖고 가자.
아, 알았다.
갱씨 다 채웠어. 1층, 2층 꽉 찼는데?
너무 스케일이 큰데 이건 레인보우 도감을 다 채우고 하는 게 어떻나?
나쁘지 않은데? 레인보우 도감 다 채우면 레인보우 기지거든? 그 상태로 까는 거야.
그건 너무 멋있겠는데?
나머지 8개 도감 채우러 가자.
알았다.
합성이야, 합성 신화.
Avocadorilla.
야!
축구공이다. 보고 싶었대.
Alessio.
냐냐냐냐냐.
감사해요.
어드민 lucky block 5개가 있는데요. 레인보우, 갤럭시 일반이 있죠. 한 개씩 까보자.
뿅뿅뿅뿅뿅뿅뿅.
아, 까비. 아, 라 그란드 콤비네이션도 뜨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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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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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아이고, 도감이 없는 거긴 해.
Black Hole Goat. Dragon Cannelloni.
레인보우 드래곤인데?
이거 엄청 멋진데?
전 세계에서 10개도 없을걸?
Agarrini la
냐, 단 한 개가 남았다. 드디어 끝난다냐. 또 이렇게 해서 도감을 다 모았습니다. 다 모으고 보니까 한정판 브레인롯들은 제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더 수월하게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다! 지난 영상에서 좋아요 5000개 달성 시 admin 3개를 뿌린다고 했습니다. 과연 달성했을까요? 좋아요 5000개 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5000개 가능한가요? admin을 뿌리기 위해서 생방송을 키고 admin 총 4개 뿌렸습니다. 1개는 보너스로 뿌렸어요. 그렇다면 총 76,930 로벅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5만 로벅스 넘게 사용했습니다. 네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내가 일하면서 엄청 많은 사람을 만나봤는데 너 같은 놈은 처음 봤다. 도감 다 채운 건 축하하고 아직 다섯 번째 미션이 있다는 걸 잊은 건 아니겠지. 다섯 번째 미션은 새로 나온 룰렛을 돌려서 1%짜리 혹은 0.5%짜리를 뽑아봐라. 나는 마지막까지 너의 돈을 쓰게 만들고 싶거든. <laughs>
1퍼, 0.5퍼가 있는데요. 둘 중에 한 개만 뽑으면 된대요.
할 거면 0.5%, 1% 다 뽑아야지.
무한현질 삐.
돌려봐, 돌려봐. 다섯 번째 나올 것 같은데?
에?
와.
56번?
야, 진짜 이거 무조건 될 것 같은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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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 나왔습니다. 50번 다시 갈게요.
너에게 행운을 줄게.
오, 떴다 떴다. 1퍼.
우와, 효빈이 닮았다.
팔아! 뻥!
와, 맞으면 가둬지는구나.
다섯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총 8만 로벅스 쓴 거 축하하네. 다음엔 이것보다 더 어려운 미션으로 돌아오지.
드디어 한국최초로 레인보우 기지 만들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런 광경은 처음 보는데, 이거?
특성 3개다? 제발.
제발, 라그란데야.
우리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서 나오면 돼. 확률 극혐인데 갱씨? 아직 2층 남았다. 바로 간다. 다이아 admin lucky block.
라그란데 어서오세요.
마지막 특성 4개짜리거든?
한 발 남았대.
해골이라는 지인분이 있는데 나눔하라고 레인보우 라그란드 콤비네이션을 주셨네. 알아서 나눔하게나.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아.